자, 우리 모든 부모님들의 공통적인 관심은 자녀를 키워서 지금까지 아이들이 잘 자라고 건강하고 또 잘 되었으면 좋겠다 하는 바람이 있지요. 근데 또 우리 모든 부모들의 공통적인 관심은 한두 번은 부모님으로서 자녀에게 실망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또 부모님들이 속상할 때가 있습니다. 모든 자녀를 키우는 부모님들의 공통점은 잘 되기를 바랐지만은 잘 되는 경우도 있지만은 또 부모님의 기대에 미치지 못해서 실망하고 낙심하고 상처받고 속상한 것이 부모의 자리인 것 같습니다. 아마 자녀 때문에 지금까지 속상한 일이 없었다 할지라도 어느 순간에 또 속상할 일이 생길지 모르기 때문에 모든 부모님들은 안심할 수 없는 것이 부모의 자리이기도 합니다. 그런가 하면은 부모님만 속상한 것이 아니라 상대적으로 자녀들도 속상하게 자라고 있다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부모님이 속상할 때는 자녀도 그만큼 속상한 자리에서 혼자 끙끙거리며 고통스러운 시간을 보내고 있다는 것을 부모님도 인식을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자녀 교육이 무엇일까요? 한마디로 말하면 사람답게 살아가는 것이 자녀 교육의 목표입니다. 그 자녀가 잘 자라서 사람답게 좋은 사람으로서 이 사회에서 살아가면 그것이 우리 부모님들이 바라는 공통적인 관심인데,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은 자녀 교육의 어떤 전문가의 말이나 혹은 아동 심리학자의 말을 하고 싶은 것이 아니라 성경은 자녀 교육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하고 있는가, 자녀 교육의 그 초점을 일반적인 자녀 교육의 학자들의 말을 하고 싶은 것이 아니라 성경에는 자녀 교육에 대해서 뭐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가를 살펴보면서 제가 에베소서 6장 4절을 택한 이유가 있습니다. 바울이 우리에게 자녀 교육을 이렇게 하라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아비들아, 그것도 또 아비들아. 아비들에게 한 말씀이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그 다음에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오늘 놓치지 말아야 될 것은 왜 이 본문에서 어미들아 이렇게 말씀하지 않고 아비들에게 먼저 부탁했을까요? 아비들아 한 이유가 있어요. 이 순서상에 엄마 아빠들아 이렇게 말씀하지 않고 아비들아 이렇게 말씀한 이유는 아버지들이 자녀를 노엽게 할 가능성이 많다는 거예요. 저부터라도 우리 집에서 저희 아내가 아이들을 노엽게 하는 일보다는 제가 버럭하고 또 제가 막 소리치고, 그래서 아버지들이 모든 가정에서 아이들에게 상처 줄 확률이 많은 거예요. 특히 요즘 아빠들은 그러지 않은데 옛날에 아버지들은 자녀들에게 인기가 없어요. 모든 아버지들은 그냥 자녀들에게 못마땅하게 바라보는, 돈이나 벌어다 주는 아버지이지 자녀들과 유대관계가 좋지 않은 거예요. 저도 어렸을 때 그랬거든요. 자, 그렇다면 자녀를 노엽게 한다는 뜻이 무엇일까요? 어떤 경우가 자녀를 노엽게 할까요? 그것은 자녀를 분노하게 만든다 이 말이에요. 아버지들이 주로 자녀를 분노가 폭발하도록 만든다 이거예요. 그래서 우리 모든 가정에서 주의할 일은 부모로서 자녀들을 분노하도록 만드는 일을 만들어서는 아니 된다 이 말입니다. 근데 우리는 그걸 알면서도 나도 몰래 이게 조절이 안 돼서 아이들에게 폭발하면 아이들은 더 분노가 이게 막 조절이 안 되고 속상하고 아이들이 집을 뛰쳐나가고 그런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지 않습니까? 근데 같은 맥락에서 골로새서 3장 21절은 조금 다른 표현이 나오는데 여기서도 아비들아, 아버지가 문제예요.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지니 낙심할까 하노라. 여기서 아이들이 낙심하는 경우가 있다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아이들이 낙심하면 어떻게 될까요? 아이들이 낙심이 들어오면 열정이 떨어져 버립니다. 아이들에게 장점은 막 열정이 솟아납니다. 잠시도 가만히 있지 못하고 아이들에게는 이 열정이 막 솟아나는 게 아이들인데, 아이들이 자꾸 아버지에게 많은 상처를 받고 또 아버지에게 잘못된 그런 것들을 받게 되면 아이들은 어떻게 됩니까? 주눅이 듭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될까요? 열정이 사라지는 게 아이들이에요. 아이들에게 열정이 없어지면 어떻게 되죠? 낙심하게 되지요. 그리고 또 아이들이 무기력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자꾸 포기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아이들은 비신앙적인 아이로 신앙생활에도 이 아이가 정상적인 신앙생활을 하지 못하도록 만드는 것이 부모의 책임이 그 중에 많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여러분, 자녀를 노엽게 하는 엄마 아빠가 이 자리에 계신다면은 자녀를 내가 노하게 한 적이 없다고요? 있습니다. 엄마 아빠의 표정만 봐도 아이들은 압니다. 지금 엄마 아빠가 굉장히 화가 났을 때의 표정을 아이들은 기억할 겁니다. 심히 화를 낼 때 엄마 아빠의 표정은 일그러지고 결국 어떻게 됩니까? 행동과 말투에 분노가 섞이고 거기에 막 독이 들어있는 언어를 쓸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과격함이 드러나고 슬픔이 드러나고 막 화를 내는 것이 아이들 앞에 이제 다 드러나잖아요. 그럴 때에 자녀들은 같이 노여워하게 되고 낙심하게 되고 열정을 잃어버리니까 바로 부모의 역할이 이만큼 중요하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우리 모든 부모님들은, 어른들은 자녀들 앞에 조심해야 될 것 중에 하나가 언어를 조심하셔야 됩니다. 어떤 말투를 아이들 보는 앞에서 쓰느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부정적인 말투, 속상하더라도 함부로 비난하는 말들, 함부로 우리가 다른 사람에 대해서 말하는 것들, 참 우리가 어른으로서 자녀들 앞에서 부모로서 아이들 앞에 언어를 조심하셔야 됩니다. 아실 일은 아이들이 물론 잘할 때도 있지만은 잘못할 때 언어를 조심하셔야 됩니다. 아이들이 실수할 때 언어를 조심해야 됩니다. 부모와 자녀와의 또 갈등 중에 또 하나의 요인이 있다면 모든 부모님들이 자녀에게 너무 기대감이 큽니다. 너무 기대심을 가지고 키우다 보면은 우리 아이가 특별한 아이가 될 것이라고 기대감을 갖습니다. 근데 문제는 그 잘못된 기대감에 미쳐서 아이가 거기에 따라가지 못할 때 부모님의 기대심은 큰데 그 아이가 거기에 같이 따라가지 못할 때 부모와 자식 간의 갈등은 생길 수밖에 없는 것이지요. 능력 이상의 것을 아이에게 기대하지 마십시오. 아이가 그 능력에 도달하지 못하는데 그 이상을 자꾸 부모에게 요구하다 보면 아이도 힘들고 부모도 힘든 것이 너무 자녀에게 기대 수치를 높여서 아이를 그렇게 되기를 바라는 부모님들이 자신도 힘들고 아이들도 힘들 수밖에 없도록 자연스럽게 성장하도록 하라는 얘기지요. 모든 부모님들이 고민해야 될 것은 우리 아이들이 하나님의 사람으로 자라고 있는가? 하나님의 사랑받을 일을 하고 있는가? 하나님의 사람답게 키우는 것이 우리 기독교 교육의 목표요 또 비전이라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잘못하는 것을 보고도 책망하지 말라는 말씀은 아니고 어떻게 해야 이 아이가 하나님 앞에 쓰임을 받을 수 있을까? 이것이 우리가 해야 될 관심사입니다. 제가 오늘 아침 일찍부터 초등부, 유년부, 유치부 아이들이 사회를 하고 기도하고 찬양하고 또 성경을 읽고 이런 모든 과정을 지켜보면서 그렇게 마음에 기쁠 수가 없는데 제가 왜 이렇게 하시는 줄 아시죠? 아이들이 어려서부터 하나님 앞에 헌신하고 하나님 앞에 예배에 나와서 어떻게 하는 것이며 이런 것들을 다 가르치는 교육의 일환입니다. 아이들이 오늘 아마 이 단에 선 아이들은 평생 잊지 못할 것입니다. 아이들이 아주 어려서부터 아주 좋은 추억을 지금 교회가 만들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수련회를 보내야 되고, 그래서 공동체 활동을 할 줄 알아야 되고, 그런 것이 바로 부모요 스승된 우리들의 책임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아이들이 쓰임받도록 고민해야 된다, 이 말입니다. 참 중요한 팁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부모님은 말과 행동의 일치를 보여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이들이 가면 갈수록 반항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부모님과 대화를 하지 않으려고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부모님들은 말은 굉장히 좋은 말을 나에게 주는데 당신의 행동은 아니다 이거지요. 이것이 어려서는 잘 모르고 있지만은 살아나는 과정에서 다 지켜보고 있습니다. 우리 부모님들은 말은 나에게 이렇게 이렇게 잘하라고 얘기하는데 자신들은 행동이 그게 아니야 싶을 때 아이들은 반감을 가지고 반항을 하기 시작합니다. 지금은 어리니까 반항하지 않아도 좀 더 크면은 자기의 힘이 생기고 언어 표현이 생길 때 되면 그때부터 아이들이 반항하기 시작하는 이유가, 반항할 만한 이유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부모님이 언행 일치가 안 될 때에 반항할 수밖에 없는 것이지요. 그래서 아이들과 소통이 막혀 있는 부모님들은 아이들을 나무라기 전에 자신을 한번 돌아볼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부모님 여러분이 기억하실 것은 완벽한 부모는 이 세상에 아무도 없습니다. 내가 완벽해야 된다는 생각하지 마십시오. 자녀들 앞에 내가 완벽한 모습을 보여야 된다. 이건 계산이 잘못된 겁니다. 완벽할 수가 없습니다. 그럼 어떻게 됩니까? 완벽하지는 않지만은 바로 살아가려고 애쓰는 모습을 자녀들이 지켜보고 있다 이 말입니다. 자녀들도 다 압니다. 부모님이라고 해서 완벽한 부모가 아닌 것을 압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녀들이 아는 것은 우리 부모님이 완벽하시지는 않지만은 바로 살려고 애쓰고 기도하는 모습, 이 상황에서도 예배드리려고 애쓰는 모습, 충분히 무릎 꿇고 가정에서 기도하시는 모습, 성경을 손에 들고 필사하는 모습, 이거 자녀들이 다 지켜보고 있습니다. 그것이 이 아이들에게 얼마나 큰 영향력을, 좋은 영향력의 본을 보여주고 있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 부모님이 한마디로 말하면 은혜를 갈망하고 있는 모습을 자녀들이 보고 있습니다. 우리 엄마 아빠는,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는 굉장히 은혜를 사모하는 분이셔. 하나님을 굉장히 사랑하는 분이고 하나님의 은혜를 입으려고 애를 쓰고 있어. 하나님의 은혜에 젖어 사는 분이야. 이걸 우리 자녀들이 보고 있다면 그 자녀는 부모님이 소중하게 생각하는 하나님의 은혜를 본인들도 소중하게 생각하고, 나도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야지. 나도 말씀이 필요해. 나도 기도가 필요하고, 나도 하나님을 찬양하고, 나도 예배의 소중함을 알고 예배드릴 거야. 부모님이 은혜 생활을 하면은 그 은혜의 영향력이 자녀에게 그대로 흘러가서, 아, 나도 부모님처럼 저렇게 은혜 생활을 해야지. 이것이 자녀 교육의 중요한 원리 중에 하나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다른 표현을 하면 부모님이 예수님을 닮으면 됩니다. 예수님을 닮은 성품을 가지고 있으면 자식들도 그 영향을 그대로 받아서 우리 엄마 아빠를 보면 예수님을 닮은 것 같다. 그러면서 그 아이도 예수님을 닮은 성품으로 자랄 수 있다 이 말입니다. 우리 모든 분들은 예수님처럼 성품을 가지고 있으면 아이들도 그렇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은 경쟁 시대에서 아이들이 경쟁에 뒤떨어지지 않도록 키우는 것이 부모들의 관심사잖아요. 그래서 어디로 보냅니까? 아이들을 강남으로 학원으로 보냅니다. 대치동으로 보냅니다. 왜 자꾸 강남을 보내는 이유가 경쟁에서 떨어지지 않게 하려고 앞서 교육하느라고 보냅니다. 결과는 어떻게 됩니까? 명문대학이 목적입니다. 아이들이 명문대학을 갔습니다. 그 다음에 문제점이 생겼습니다. 뭐가 문제입니까? 그 아이의 생활을 사람들의 마음의 미움의 대상자로 키웠습니다. 경쟁에서는 앞섰는데, 그가 대기업에도 들어갔는데 문제는 그 아이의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미움의 대상자가 되고 말았습니다. 실력은 있는 것 같은데 미워할 수밖에 없는 행동을 계속하고 있단 말입니다. 그가 연봉은 많이 받는데 좋은 차도 타고 있고 좋은 아파트에 살고 있는데 그 아이를 바라보는 모든 주변 사람들이 미워한다면, 미움의 자식을 키웠다면 이건 자식의 교육에 성공한 것이 아니란 말입니다. 내 자식이 사회에서 미움의 대상은 아닌가? 내 아이들이 학교에서 미움의 대상은 아닌가? 내 아이가 교회 가서나 군대에 가서 미워하는 대상이 아닌가? 이것 좀 우리가 부모들이 심각하게 고려하면서 1등이 중요한 것이 아니잖아요.
미워하는 대상자가 되면 안 됩니다. 미나리에서 대상을 받은 윤여정 씨가 1등 중요한 거 아니잖아요. 중간이 얼마나 좋아요. 우리 모두가 1등이 아니라 중간 정도로 키우면 돼요. 이 말이 얼마나 감동적으로 지금 인터넷에서 퍼져나가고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너무 부모님들이 경쟁심만 키워서 앞에 1, 2등 자리에 앉히기는 했는데 그 아이가 사회에서 미움의 대상자가 된다면 이건 성공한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 미움의 대상자가 정말 잘못되면은 정말 우리 사회의 문제의 대상자로 살고 있지 않습니까? 자, 교육 문제는 그렇습니다만 또 하나의 부모님들의 공통적인 고민이 무엇입니까? 배우자를 잘 만나야 되는데 우리 모든 부모님들의 공통심은 관심은 좋은 사위, 좋은 며느리, 아들, 딸이 돼야겠는데 배우자에 대한 고민은 누구나 모든 과정에서 이제 이미 겪고 있는 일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연봉을 많이 받는 사위요, 며느리요, 딸인데도 불구하고 그들이 다른 사람에게 호감이 가지 않는 그런 삶을 살고 있다면, 비호감도가 높다면 그건 잘못된 것 아니겠습니까? 여기서 우리 모두가 더 큰 고민을 하셔야 될 것은 우리 집의 자녀들이 하나님을 위해서 살고 있는가? 하나님이 관심 있는 일에 우리 아이들이 관심이 있는가? 하나님 앞에 헌신하고 있는가? 복음의 정신과 함께 살아가고 있는가? 성숙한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고 있는가? 하나님의 백성답게, 하나님의 자녀답게 내 가정의 자녀들이 자라가고 있는가? 이것이 가장 중요한 교육의 관심이라 할 수가 있는 것이지요. 비록 세계적으로 유명한 사람이 못 된다 할지라도, 고액의 연봉을 받지 못한다 할지라도 우리 자녀들은 하나님 앞에 헌신하고 있다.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있다. 이거야말로 자녀 교육의 가장 중요한 위치에서 부모가 해야 될, 함께 해야 될 일들이지요. 우리 모든 부모님들은 의사가 되기를 바라고, 변호사가 되기를 바라고, 또 유명한 연예인이 되기를 바라고, 또 노래 잘하는 사람 보면 노래 잘하기를 바라고, 또 스포츠에 맞이 잘하는 거 보면 또 우리 아이들이 그렇게 되기를 바라는 게 우리 부모의 공통적인 관심입니다만은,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사랑받는 아이로 자라고 있는가? 하나님의 은혜가 저 아이에게 함께하고 있는가? 하나님의 말씀이 저 아이에게 뿌리를 내리고 있는가? 여러분, 책망을 하더라도 사랑으로 책망하면 자식들은 엇나가지 않습니다. 사랑 없이 분노를 섞어서, 잘못하면 감정을 섞어서 그렇게 책망하기 때문에 아이들이 엇나가는 것이지요. 사랑을 듬뿍 받아서 책망하면 전혀 아이들이 잘못될 리가 없는 것이잖아요. 오늘부터 사랑을 듬뿍 받아서 담아서 자녀들을 대하고 가까이 하고 손자, 손녀들에게 그렇게 대하면 그 아이들은 잘못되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아이를 키우는데 우리 모두에게 공동으로 필요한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자녀를 키움에 있어서 하나님의 은혜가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실력만 가지고 된 것이 아닙니다. 어디 뭐 입사한 것 가지고 다 된 것 아닙니다. 그 사람이 살아가는 일생 동안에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출가한 그 가정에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또 손자, 손녀들이 태어났습니다. 그 아이들에게 무엇이 필요합니까? 우리 하나님이 그 아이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야 될 줄 믿습니다. 은혜 없으면 안 됩니다. 은혜가 임하도록 기도해야 됩니다. 그래서 내 아이조차도 내 힘으로 키울 수 없다는 한계점을 고백하시면서 은혜가 필요합니다. 특히 이 코로나 중에 하나님의 은혜가 더 필요합니다. 아이들이 학원을 가든 학교를 가든 놀이터에 가든 하나님의 은혜가 이 아이에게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 가정에 우리 가문의 손자 손녀들이까지 대를 이어가며 하나님의 은혜가 흘러가는 가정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말씀을 이렇게 정리했습니다. 자녀 양육은 역시 사랑입니다. 역시 사랑입니다. 사랑으로 하는 것이 자녀 양육입니다. 요즘 모든 부모님들은 이 시대가 부모 역할하는 것이 어렵습니다. 손주 하나 키우는 것이 몇 명이 달라붙어야 될 정도로 어렵습니다. 환경이 그렇습니다. 옛날 농경사에서는 아무렇게나 그냥 놓고 들판에 가서 일을 해도 잘 자라 주었는데 지금 이 도시 환경은 아이들을 그냥 놔둘 수가 없는 환경이 되고 말았습니다. 누군가가 돌봐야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떤 현상이 일어났습니까? 부모의 자리를 내려놓고 싶을 정도로, 부모 책임지고 싶지 않을 정도로 한계에 도달해서 엄마 아버지가 아이 때문에 지나칠 정도로 번아웃되고 아이들을 키울 수 없다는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부모도 내려놓고 싶고 자식도 내려놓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만은 이럴 때 우리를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 힘들다고 포기한 적이 있습니까? 하나님이 내가 지긋지긋하다고 내가 너를 버릴 거야 한 적이 있습니까? 시편 27편 10절에 보니까 내 부모는 나를 버렸으나 여호와는 나를 영접하시리로다. 몰골이 추해도 죄를 지었어도 망가졌어도 하나님은 부모님조차도 그를 버렸지만은 하나님은 그를 영접했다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걸 보시면서 저와 여러분이 해야 될 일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이 세상 사는 동안에 여러 가지 실수하고 부족하고 허물이 많다가도 변함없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결국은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사랑받고 자라가는 것처럼, 혹시 여러분 중에서 아이들이 부모님의 품을 떠나버리고 갈등의 골이 깊어지고 부모님과 자녀 사이에 여러 가지 담이 있고 감정이 쌓여 있고 잘못된 일이 있다 할지라도 부모님을 품을 그리워하며 돌아오게 되어 있습니다. 철이 들면은 아직 철이 없어 그렇습니다. 어떤 일에 딱 맞아들이면 제일 먼저 생각나는 게 그래도 부모님입니다. 아이들이 어려움 당할 때 부모님이 제일 먼저 생각날 겁니다. 왜 부모님이 생각날까요? 사랑을 쏟아부었기 때문에. 부모님의 사랑, 엄마의 사랑이 그 속에 있기 때문에 세상 삶의 어려움을 당할 때에 엄마 아빠의 사랑이 그리워서 사랑의 품으로 돌아오는 것이 자식들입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자녀들을 사랑으로 키우십시오. 그래서 여러분의 자녀들 때문에, 손자, 손녀들 때문에 기쁨이 더 넘쳐나고 또 넘쳐나서 여러분의 자식들이, 손자, 손녀들이 주 안에서 형통하고 잘 되는 은혜를 이 어린이 주일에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